안녕하세요. 하루를 여는 하늘의 귀한 양식 만나방송의 박종현 목사입니다. 3월 17번째 날 아침 성도님들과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9장 28절부터 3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하신 후 8일쯤 되어 예수께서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를 데리고 기도하시러 산에 올라가사 기도하실 때 용모가 변화되고 그 옷이 희어져 광채가 나더라. 문득 두 사람이 예수와 함께 말하니 이는 모세와 엘리야라. 영광 중에 나타나서 장차 예수께서 예루살렘에서 별세하실 것을 말할새 베드로와 및 함께 있는 자들이 깊이 졸다가 온전히 깨어나 예수의 영광과 및 함께 선 두 사람을 보더니. 예수님께서 제자들하고 고난을 당하시고 부활하실 것에 대해서 말씀을 하신 후 8일이 지났습니다. 8일이 지난 다음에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를 데리고 산으로 가셔서 기도하시는데요. 제자들은 너무 피곤해서 그런지 깊이 졸았다고 성경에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기도하실 때 용모가 변화되고 그 옷이 희어져서 광채가 났다고 성경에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제자들이 자다가 깼는데요. 왜 깼냐면 예수님이 변화된 것도 충격적인 일인데 그 현장에 모세와 엘리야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그 영광의 광채 가운데 모세와 엘리야하고 대화하시는데요. 그 대화 내용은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서 별세하실 것을 말하시는 내용이었습니다. 고난받고 죽으시는 것, 이 일을 위해서 예수님이 육체를 입고 이 땅에 오신 것 아닙니까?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이 얼마나 중요한 사건이면, 얼마나 위대한 사건이면 모세와 엘리야가 왔겠습니까? 제자들이 그 현장에서 이것을 보고서 경외감, 두려움, 말로 표현할 수 없는 큰 충격, 흥분, 이런 것을 느꼈겠죠. 그래서 그랬는지 모세와 엘리야가 떠난 다음에 베드로가 예수님께 와가지고 주여, 우리가 여기 있는 것이 좋사오니 우리가 초막 셋을 짓되 하나는 주를 위해서, 또 하나는 모세를 위해서, 또 하나는 엘리야를 위해서 하겠습니다. 했습니다. 무언가 기념을 하겠다는 거죠. 근데요, 성경에 보니까 자기가 하는 말을 자기도 알지 못하더라라고 했습니다. 무슨 말을 했는지도 몰랐다는 겁니다. 베드로가 큰 충격과 흥분 가운데 있는 상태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워낙 다혈질이고 급하고 충동적인 사람인 것을 알지만은 성격대로 말하고 행동하는 거 여기서도 여실히 드러났습니다. 제자들이 이렇게 충격받을 정도로 흥분한 정도의 사건이었습니다. 이렇게 말했는데 그 다음에 무슨 일이 일어났는가? 그 말할 즈음에 구름이 와서 그들을 덮는지라. 구름 속으로 들어갈 때 그들이 무서워하더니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나서 이르되 이는 나의 아들 곧 택함을 받은 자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하고 소리가 그치매 오직 예수만 보이더라. 제자들이 잠잠하여 그 본 것을 무엇이든지 그때에는 아무에게도 이르지 아니하니라. 구름이 갑자기 와서 덮었습니다. 구름 가운데서 하나님의 음성이 들렸습니다. 이는 나의 아들 곧 택함을 받은 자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예수께서 침례받고 물 위로 올라오실 때 성령이 임하시면서 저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기뻐하는 자라 하나님이 직접 말씀하셨죠. 또 변화산상에서 이는 나의 아들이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두 번째 하나님의 음성이 들렸습니다. 중요한 순간에 하나님은 직접 말씀하셨습니다. 예수께서 성령 받으신 다음에 공생애 사역을 시작하셨습니다. 예수께서 십자가의 고난을 앞두시고 죽음과 부활을 앞두시고 모세와 엘리야가 와서 예루살렘에서 예수님이 별세하실 것, 죽음과 부활을 통해서 이 세상을 떠나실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이 사건이 있은 다음에 하나님이 제자들에게 또 직접 육성으로 말씀하셨습니다. 변화산상에서 모세와 엘리야와 대화하신 내용, 또 하나님의 음성을 직접 들려주신 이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이 얼마나 위대한 일인가, 얼마나 중요한 일인가 다시 한번 깊이 깨닫게 됩니다. 우리는 예수님에 대해서 믿고 듣고 신앙생활을 합니다. 이게 너무 당연한 것이고 자연스럽고 하기 때문에 예수님의 고난이 얼마나 위대한 일인가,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 이 땅의 육체를 입고 오셔서 우리를 구원하신 이 사건이 얼마나 어마어마한 일인가 좀 감이 떨어진다고 생각이 됐습니다. 얼마나 중요하면 모세와 엘리야가 와서 이야기를 같이 했겠습니까? 모세는 율법, 엘리야는 선지자를 대표합니다. 율법과 선지자가 구약 성경 아닙니까? 이 구약에 있는 모든 내용들은 예수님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목표가 예수님입니다.
모세와 모든 선지자들이 기록한 그 글은 예수가 오실 것이다. 그가 우리를 구원하실 것이다. 이것으로 요약되지 않습니까? 이 모든 예언의 말씀, 율법을 이루신 분, 구약 성경을 완성하신 분 예수님입니다. 이 약속의 성취, 예언의 성취, 이루어지는 것은 예수님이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이루어집니다. 그러니 이 오랜 기간 동안에 수많은 사람들을 통해서 메시아가 오실 것이다. 구세주가 오실 것이다. 우리를 죄에서 구원할 그 분이 오실 것이다. 이 놀라운 역사, 너무너무 중요하고 너무너무 위대한 일 아닙니까? 얼마나 큰 일이면 하나님이 직접 말씀하시고 모세 엘리야가 와가지고 함께 했겠습니까? 나는 어느 정도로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에 대해서 생각하고 있는가? 우리 스스로 돌이켜봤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보다 다른 것이 더 크고 중요하다고 여길 때가 너무나 많지 않습니까? 저부터도 큰 충격 가운데 회개가 됩니다. 베드로는 현장에서 봤기 때문에 충격받았지만 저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의 십자가의 고난과 부활을 충격적으로 받아들이지 않고 이 땅의 어떤 것보다 크게 여기지 않는 이 현실이 너무나 충격이고 너무나 놀라운 것 자체가 됐습니다. 다른 것 때문에는 흥분하고 분노하고 씩씩거리면서 예수 믿는 것 때문에는 얼마나 나는 흥분하고 있는가, 예수 믿지 않는 것에 대해서는 얼마나 안타까워하고 있는가. 모세와 엘리야가 올 정도가 되고 하나님이 직접 육성으로 들려주는 음성을 내셨는데 우리도 하나님이 이렇게 중요하게 여기신 거 중요하게 여기는 마음이 되기를 바랍니다. 성령으로 다시 한번 예수님을 체험해야 될 것입니다. 몸만 왔다 갔다 하는 분이 있다면 충격적인 예수, 내 죄를 담당하시고 구원하신 능력 있는 나를 사랑하시는 예수, 흥분할 정도로 충격받을 정도로 어떤 일이 있더라도 잊지 않는 그 귀한 예수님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미 성령으로 거듭난 분이라면, 예수를 체험한 분이라면 예수보다 귀한 것이 없어야 되고, 예수보다 좋은 것이 없어야 되고, 예수보다 큰 분이 없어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일이 벌어지더라도 예수 안에서 그 일을 다스리고 해결하고 나갈 수 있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찬송가의 가사처럼 주 예수보다 귀한 분이 없다는 것을 깨닫고 인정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이루신 일이 이 땅의 어떤 일보다 큰 일이요, 위대한 일이요, 가장 값진 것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예수 안에서 그 피로 씻음받고 부활의 능력으로 내가 살고 있다는 것으로 말미암아 진실로 감사하며 기뻐하며 감격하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